얼마 전에 화이트데이였잖아요. 택배를 내가 안 시켰는데 택배가 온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뭐지? 하고서는 나가봤어. 근데 봐봐. 마음을 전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살아있는 꽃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써져 있는 거야. 꽃? 꽃이라고 되어 있는데 꽃이 내가 왜 있지? 이러면서 막 설마 화이트데이를 맞이해서 트수 중에 한 명이 팬심으로 꽃을 보냈거나 여기에 막 고백 편지 있으면 어떡하지? 이러면서 엄청 <laughs> 걱정했단 말이야. 그래서 뜯었어. 이렇게 있는 거야. 그러면서 마음을 전합니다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아 뭐지? 이거 카드인가? 막 이러면서 저걸 열었어. 아 고백이면은 당장 거절해야겠다 막 생각을 하면서 빡쳐하면서 카드를 열었지. 보여요? 그동안의 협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<laughs> 또 이번에 또 아키에이지 그거 끝나면서 꽃을 보내준 거였어요. 트수의 고백은 없었다. <laughs> 트수의 고백은 없었다.